설명을 드리면 현재 그, 그 이십, 작년도 유월 달 공사 착공해서 어, 오늘 가설교량을 완료하여 어, 개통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 신설되는 교량과 어, 관계를 말씀드리면 분당 방향에 대해서 저 철거 및 재시공을 하고 어, 서울 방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침 일찍 우리 언론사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기자님들, 예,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예, 드디어 오늘 아주 뜻깊은 그런 우리 수내교, 어, 가설교 임시 개통을 하게 돼서 아주, 어, 늦었지만 참, 어, 그나마 시민 불편 그동안, 어, 이어져 왔던 데 대해서 일말에 좀 안심이 됩니다. 어, 우리 수내교는 정자교 보도부 붕괴 사고 이후 탄천 교량 전체에 대해서 안전, 정밀안전 진단을 실시한 결과 우리 수내교가 이 등급, 최하 등급인 이 등급으로, 어, 판정이 나서, 어, 통제를 전면 통제하고 그리고, 어, 임시 보강 조치를 해서, 어, 바로 우리 팔 차선의 교통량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수내교는 분당 내곡로, 분당 수서로와 연결되는 교통량이 가장 많은 그런 교량입니다. 이런 교량의 교통량을 유지하면서, 어, 우리가 이 이 등급을 극복하고 안전한 교량을 만드는데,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그래서 일, 이, 삼 단계로, 어, 추진을 해오고 있습니다. 일 단계는, 어, 사 차선으로 서울 분당 방향으로 임시, 어, 우리 도로를 우리가 이제, 어, 가설을 해서 지금 오늘 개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내년 말, 아니 올해 말 준공 목표로 이 단계는 바로 옆에 있는, 어, 분당 방향의, 어, 분당 방향의, 어, 교량을, 예, 철거하고 재가설하게 됩니다. 그러면 팔 차선이 또 되죠. 그리고 서울 방향에 저쪽에 있는 서울 방향 또 사 차선을 이제 철거하고 재가설합니다. 그거는 내년 말까지. 그렇게 되면, 어, 이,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철거를 하고, 그러면 팔 차선이 하나도 예, 줄어들지 않고 시민의 교통던 보도교 전체를 올해 육, 칠월까지 다 보도교, 보도부 재가설을 전부 다 마무리하게 됩니다. 예, 앞으로 수내교 우리 탄천 모든 교량을 안전하게 잘 이용하실 수 있도록 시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